슉슉하는 소리가 일정한 리듬으로 들리는 증상을 박동성 이명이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이비안 한의원에서 대한한의학회지에 박동성 이명에 대한 증례 논문을 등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논문은 박동성 이명 환자에게 도침 치료를 시행을 해서 호전된 유일한 보고라는 점에서 특히 의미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편안한 일상을 되찾아드리는 이비안 한의원의 한방이비인후과 전문의 박소영 원장입니다. 이비안 한의원은 귀, 코, 그리고 얼굴에 나타난 질환 중에 편안한 일상을 빼앗아가는 난치성 질환에 대하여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진료하여 남다른 치료 효과를 쌓아가고 있는 한의원인데요. 여러분, 혹시 귀에서 심장이 뛰는 소리가 들린 적이 있으신가요? 슉슉하는 소리가 심장 박동과 같이 일정한 리듬으로 들리는 증상을 박동성 이명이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이비안 한의원에서 대한한의학회지에 박동성 이명에 대한 증례 논문을 등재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논문은 박동성 이명 환자에게 도침 치료를 시행을 해서 호전 반응을 본 유일한 보고라는 점에서 아주 의미가 있는데요. 그러면 박동성 이명이 무엇이고 또 어떤 특징이 있는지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박동성 이명은 말 그대로 심장 박동 또는 맥박 소리가 귀에서 들리는 증상입니다. 삐소리, 매미소리, 풀벌레 소리 등으로 표현되는 이명들과는 달리 슉슉 또는 웅웅하는 소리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또 박동성 이명은 다른 이명과 달리 자세에 따라서 소리가 커지거나 작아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박동성 이명은 혈액순환의 문제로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선천적으로 귀 주위나 머리로 향하는 혈관이 너무 굵거나 아니면 구조적인 이상이 있을 때 또는 머릿속으로 혈압이 너무 증가를 해서 맥박 소리가 귀까지 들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원인이 되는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CT를 찍고 아무리 검사를 해도 원인을 발견하지 못하는 경우가 30% 정도나 됩니다. 바로 스트레스를 받은 직후, 아니면 격한 운동 직후, 아니면 임신 등으로 혈류량이 크게 변화하는 이후에 발병을 하는 건데요. 이럴 때는 검사를 한다고 해서 문제가 발견되지는 않겠죠. 먼저 앞서 말씀드린 구조적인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문제가 발견이 된다면 그것을 먼저 해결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검사 후에도 아무런 이상이 발견되지 않고 또 청력도 정상인데 귀에서 심장소리 또는 맥박소리와 같은 박동성 이명이 들리면 귀와 목 주변의 근육 문제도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박동성 이명 때문에 내원하신 환자분들 대부분이 목이나 귀 뒤쪽 근육을 눌렀을 때, 고개를 뒤로 젖혔을 때, 아니면 누웠을 때 등 근육의 움직임에 따라 소리가 달라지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또 대부분 많은 분들이 목이나 어깨 근육이 아주 단단히 뭉쳐 있기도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박동성 이명은 혈액순환의 문제이기 때문에 귀 주변으로 가는 혈관의 혈액순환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목 주변의 근육이 굳어 있으면 귀 주변의 동맥과 정맥의 순환을 방해하기 때문에 굳어있는 근육을 풀어주는 치료를 해야 합니다. 저희 이비안 한의원의 활청 외치요법은 척추를 바르게 하고 자율신경 조절이 잘 되도록 신경절을 자극을 하고 또 심부온열로 귀와 관련된 근육을 풀어줌으로써 청각신경 그리고 청각혈액순환기를 열어주는데요. 오늘 말씀드리는 박동성 이명 환자분들은 활청 외치요법에 더해서 침도요법을 적용했을 때 더 빠르게 호전이 되었습니다. 증례보고라는 거는요, 특정 질환의 새로운 검사법이나 치료법의 성공 사례를 학회에 보고하거나 논문을 발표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번에 이렇게 활청 외치요법과 도침 치료를 병행을 해서 박동성 이명이 호전된 케이스에 대해서 대한한의학회지에 증례를 보고하게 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박동성 이명으로 정밀 검사를 했는데 특별한 원인이 발견되지 않은 분들께 일주일에 2번씩 활청 외치요법과 도침 치료를 시행을 하였는데요. 치료 결과 한 분은 단 4번의 치료 만에 이명이 완전히 사라졌고요. 또 한 분은 치료를 받고 가시면 그 당일에는 이명이 거의 들리지 않는데 2, 3일 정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이명이 조금씩 들려서 내원을 하시고 이렇게 치료를 받는 과정을 여러 번 반복을 하셨습니다. 초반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씩 오시다가 이제 치료가 진행될수록 일주일에 한 번, 열흘에 한 번 이렇게 내원 간격이 길어지고 최종적으로는 이명이 없어져서 치료를 종료하셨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한 분은 치료를 받으면 바로 이명이 줄어드는데 스트레스를 받으시거나 몸이 피곤하면 다시 이명이 커지는 분이었어요. 그럴 때 귀 뒤쪽이나 목에 있는 근육을 눌러보면은 평소보다 더 아프다고 말씀하시는 위치들이 있었거든요. 그 부분에 집중적으로 치료를 하면 또 다시 좋아지시면서 이 과정을 수차례 겪으시면서 이명이 거의 사라져 치료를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논문은 박동성 이명 환자에게 도침 치료를 시행을 해서 호전된 유일한 보고라는 점에서 특히 의미가 있는데요. 물론 이 도침 치료가 모든 박동성 이명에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청력도 정상이고 아무리 검사를 해도 구조적인 이상을 비롯한 특별한 원인을 발견하지 못하신 분들, 그 중에서 특히 머리, 어깨, 목, 근육과 목뼈 사이사이로 나오는 신경길이 많이 굳어있는 그런 분들께 특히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박동성 이명의 치료 방법을 몰라서 몇 년 동안 여기저기 헤매시다가 도침 치료 몇 번 만에 빠르게 낫는 환자분들을 볼 때 저도 매우 기쁘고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이명 환자분들을 많이 뵙다 보니 이렇게 빨리 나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빨리 나았다가도 생활관리가 되지 않으셔서 다시 재발이 돼서 내원을 하시는 경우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박동성 이명도 역시 침도 치료 하나만이 아니고 여러 다면적인 치료법들이 함께 적용될 때 더욱더 편안한 일상으로의 회복을 잘 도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영상이 박동성 이명으로 불편하신 환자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이비안 한의원의 한방이비인후과 전문의 박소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